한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찾아오고 마음씨 좋은 촌장은 그 이방인을 마을에 받아줍니다. 사내가 오고 열흘이 지났고 그는 항상 무언가를 한다는데요. 동네 꼬마애들이 말하기를 매일 검을 휘두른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방인을 몰래 훔쳐보는 남자. 전혀 대단하지 않은 검술 실력을 가진 이방인. 그저 자신의 마당에서 검을 휘두르고 또 휘두를 뿐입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한결같이 검을 휘두르는 이방인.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고 이방인을 지켜보는 남자는 촌장이 되었는데요. 이방인을 잊어버린 그는 어느 날 이방인의 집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문득 그의 생각이 났고 문 안쪽을 훔쳐보는 촌장. 그곳에서 늙은 이방인이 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촌장은 힘이 다한 이방인을 눕히고 눈을 감겨주었죠. 그때 갑자기 눈을 뜨는 한 남자. 방금 전 내용은 바로 아이른 파레이라의 꿈이었던 것이죠. 이곳은 살기 좋은 파레이라 영지. 영지의 경비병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태공자라 일컬어지는 아이른에 대한 이야기였죠. 아이른은 허구한 날 침대에 처박혀 잠만 자서 나태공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른의 험담을 하던 경비병들, 인기척을 느끼고 놀라는데요. 그들의 앞에 파레이라가의 둘째 키릴과 그의 어머니 아멜리아가 있었기 때문이죠. 경비 똑바로 서고 있냐는 키릴의 호통에 연신 허리를 굽히는 경비병들. 한편 자신의 침실에서 꿈에서 깨어난 아이른. 원래 같았으면 한참 자고 있어야 할 시간인데 이상하게 잠이 안 오고 뭔가 몸이 근질근질한 이상한 감각에 휩싸이는데요. 그렇게 자신의 하인인 마르쿠스를 부르는 아이른. 평생에 한 번도 시도해본 적 없는 검을 휘두르고 싶다고 말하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화들짝 놀라는 마르쿠스입니다. 그렇게 파레이라가의 연무장으로 향하는 두 사람. 많은 사람들은 연무장으로 온 아이른의 모습에 놀라는데요. 무기가 진열되어 있는 곳으로 향하는 아이른. 많은 무기 중 아이른이 선택한 무기는 바로 꿈에서 본 남자가 휘두른 대검이었습니다. 그렇게 대검을 휘둘러 보는 아이른인데요. 내내 잠만 잤던 아이른에게는 대검은 너무나도 무거웠죠. 그 모습을 본 마르쿠스는 아이른에게 검술 스승을 붙여주겠다고 합니다. 아이른은 검을 휘두를 때마다 힘겨운 자신의 몸 상태를 느끼지만 왜인지 모르는 개운함을 느끼는데요. 그렇게 저녁까지 무아지경으로 검을 휘두른 아이른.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무언가를 하는 아이른은 처음이었죠. 늦게까지 검을 휘두른 아이른은 온몸이 쑤셔댔고 침대에 누워 잠에 골아떨어져 버렸습니다. 다음날 일어난 아이른은 웬일인지 아침도 많이 먹는 모습이네요. 그날 이후로 아이른은 영문 모를 꿈에 시달렸고 매일 검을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한 노인이 파레이라가의 연무장으로 향하는데요. 경비병에게 길을 물어본 노인은 방랑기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향한 연무장에서는 아이른이 한창 검을 휘두르고 있었는데요. 경비병들은 아이른의 수련을 가지고 내기를 하고 있네요. 방랑기사가 본 아이른의 검은 의외로 나쁘지는 않았는데요. 다만 그간 운동을 하지 않은 몸이 검의 무게를 버텨내지 못하고 있었죠. 그때 하늘에서 바람이 세게 불어오는데 하늘에서 무언가를 탄 여자가 연무장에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아이른의 동생 키릴 파레이라였습니다. 그리폰을 타고 등장한 동생은 역시 경비병들 기강을 잡아주는 모습.
그리고 맘에 안 든다는 듯 아이른을 쳐다보는데요. 바보같이 검을 휘두르는 짓 당장 그만두라고 말합니다. 반면 어머니인 아멜리아는 아이른을 이해해주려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주변이 어수선해도 집중력만큼은 떨어지지 않는 아이른입니다. 그렇게 어수선한 하루가 끝나고 야심한 밤, 아이른을 찾아가려는 키릴이 마르쿠스에게 걸리는데요. 키릴은 실력이 대단한 요술사였습니다. 한편 수련을 마치고 꿀잠을 자고 있던 아이른, 방 책상 위에 남겨진 편지 한 통을 보게 되는데요. 편지는 키릴이 아이른에게 보낸 것이었네요. 생긴 거와는 다르게 귀여운 면모가 있는 키릴입니다. 가족과의 아침 식사에서 낯뜨거운 말을 하는 아이른이네요. 그리고 다시 연무장에 나가 검을 휘두르는데 방랑기사는 며칠 동안 아이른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른에게 강철의 의지가 있는 것을 눈치챈 방랑기사. 그는 무언가 생각에 잠겨있는 듯 아이른을 지켜보는데요. 그리고는 연무장 관리인에게 무엇을 물어보는데 아이른의 검술 스승으로 올 사람을 물어보는 방랑기사. 검술 스승의 이름을 듣고서는 아연실색하는데요. 그리고는 자신이 나서야겠다며 영주인 하룬 파레이라를 보려고 합니다. 하룬에게 아이른의 재능을 말해주는 방랑기사. 그렇게 크로노 검술관의 입관 추천서를 써주는데요. 크로노 검술관은 들어가기가 매우 힘든 검술관이었죠. 아이른에게 크로노 검술관행을 물어보는 하룬인데요. 한참 생각에 잠겨있는 아이른. 끝내 해보겠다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그렇게 크로노 검술관으로 향하는 아이른과 마르쿠스. 마르쿠스는 아이른에게 키릴이 준 선물을 건네주고 크로노 검술관의 입구까지 아이른을 데려다줍니다. 그런 마르쿠스의 호의를 거절하는 아이른. 예전에 나태공자였던 아이른의 모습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검술관의 문 앞에서 방문자들을 맞이하는 병사들. 병사에게 방랑기사 서머빌이 준 추천서를 내미는 아이른입니다. 서머빌은 알고 보니 꽤나 유명했던 기사였네요. 추천서를 받아든 병사들은 아이른을 알아보는 눈치인데요. 그렇게 검술관의 정문 앞에 선 아이른, 문을 여는데 검술관의 안에 있던 모든 이들이 아이른에게 시선을 향합니다. 그리고 강당의 단상으로 향하는 한 사람, 알고 보니 병사가 아니라 교관이었네요. 수련생들을 데리고 연무장으로 향한 교관, 그리고는 체력 테스트라며 냅다 뛰기 시작합니다. 수련생들 역시 교관을 따라 잘 뛰어가는데 아이른은 전혀 훈련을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었죠. 그렇게 쓰러진 아이른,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았지만 의지의 힘으로 다시 일어나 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힘이 다한 아이른은 쓰러지려고 하는데요. 교관이 빛의 속도로 뛰어와 잡아줍니다. 그렇게 한참을 쓰러져 있다가 눈을 뜬 아이른, 검술관의 의무실에 쓰러져 있었던 것인데요. 교관에게 받은 성적표에는 꼴찌에 자신의 이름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한편 실내 체력 단련실로 향하는 수련생들, 첫날부터 다들 몸 만들기에 여력이 없어 보이는데요. 수련생들의 눈길을 끄는 일리아 린제이의 모습, 그리고 형편없이 운동하는 아이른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때 수련생 중 하나인 브렛 로이드의 눈길을 끄는 장면, 바로 그 도도한 일리아가 아이른에게 말을 걸고 있었던 것. 둘은 한참을 얘기하다가 자리를 뜨는데요. 체력 단련실의 모든 이들이 일리아와 아이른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네요. 그리고 아이른에게 말을 거는 또 다른 한 사람, 바로 평민 출신의 주디스. 주디스는 아이른에게 무슨 얘기를 했는지 물어봅니다.
이어서 브렛까지 물어보는데 다들 일리아에게 관심이 많아 보이네요. 그날 이후로 일리아는 매번 아이른의 운동을 도와줍니다. 한편 남들보다 배로 노력하는 주디스의 모습. 그 모습에 자극받은 브렛 역시 곧바로 운동을 시작하네요. 그렇게 모두들 수련을 하는 어느 날 수련생들을 보러 검술관주 이안이 찾아오는데 누군가를 관심있게 지켜보는 이안, 바로 기대주인 일리아 린제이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무리를 하고 있는 주디스를 단번에 눈치채기도 했죠. 교관들이 보기에 무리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른. 하지만 마치 무언가를 아는 것처럼 이안은 아이른을 내버려두라고 합니다. 그렇게 만신창이가 되어 침대에 눕는 아이른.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잠에 드는데요. 이전에 잠만 자던 때의 꿈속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의 품 같은 따스함을 느끼는 아이른. 하지만 꿈을 베어버리는 꿈속의 남자. 아이른은 따스한 품에게 인사를 하고는 잠에서 깨어납니다. 온몸에 알 수 없는 기운이 가득해진 아이른입니다. 이렇게 아이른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하게 되네요. 며칠이 지나고 중간평가 날이 다가왔습니다. 많은 수련생들은 서로를 경계하며 평가는 시작되고 첫 번째 평가에서 빠르게 앞서 나가는 일리아. 하지만 아이른 역시 미친 듯한 속도로 치고 나갑니다. 그렇게 두 번째 평가까지 달리는 아이른. 그런 아이른의 앞으로 일리아가 빠르게 추월하는 모습. 이들의 동무들을 두고 볼 수 없었던 주디스도 빠르게 합류합니다. 평민의 신분으로 엄청난 노력을 했던 주디스였기에 더욱 질 수 없었죠. 그렇게 사 단계 장거리 수영으로 넘어온 수련생들. 치고 나가던 주디스, 다리에 경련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더는 움직일 수 없었던 주디스, 바닷속으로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물에 빠진 주디스를 구해주는 아이른, 자신의 순위를 포기하고 물에 빠진 주디스를 구하는 선택을 했네요. 그렇게 치고 나가던 앞순위에서 삼십오 위까지 떨어진 아이른. 그럼에도 브렛은 아이른의 빠른 성장세를 보며 놀랍니다. 평가가 끝나고 강당에 모인 수련생들. 상위 다섯 명의 수련생에게는 관주와의 개인 면담과 이후 포상이 있다는데요. 갑자기 호명되는 아이른의 이름. 주디스를 구한 아이른에게도 이들과 같은 포상을 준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개인 면담을 실시하는 수련생들. 이안은 면담을 하며 브렛의 재능을 확인하네요. 그리고 일리아와의 면담. 일리아 역시 재능이 충만한 검사였고 일리아는 이안과의 대련을 요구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아이른과의 면담. 다른 수련생들과는 다르게 누군가와 화해를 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아이른. 그리고 이안과의 면담이 끝나게 되는데 그렇게 일리아와 아이른의 관계에 대해 알게 되는 이안입니다. 그리고 아이른을 보면서 참으로 특이한 아이라고 생각을 하죠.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모습을 보고는 누군가의 지도를 받는 듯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운동을 하고 있는 아이른을 찾아온 주디스. 이전의 평가에서 자신을 구해준 것을 감사해하네요. 그리고 그렇게 대화를 나누는 둘을 바라보는 수련생들. 오늘부터는 검술 훈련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다들 무기를 고를 때 아이른 역시 대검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꿈에 나온 남자의 무기였던 대검을 말이죠.
그렇게 수직배기를 해보는 아이른. 정석과도 같은 자세를 보고 브렛은 아이른에게 다가오고 아이른에게 대련을 신청하는 브렛. 그렇게 이안의 참관하에 대련은 시작되고 빠르게 선공을 시작하는 브렛입니다. 생각보다 빨랐던 브렛의 공격이지만 아이른은 막아내는 모습. 이어서 가하는 브렛의 연속 공격에 아이른은 밀려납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이른도 공격을 할 타이밍이 나왔고 늘 연습했던 수직배기를 브렛에게 시도해봅니다. 정면으로 받지 못했지만 회피해서 검을 쳐내는 브렛. 손쉽게 아이른과의 대련에서 승리하는 브렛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지막 일정. 앞서 본 테스트에 따라서 클래스를 나눠 교육을 진행한다는데 일리아, 주디스, 브렛은 A클래스네요. 그리고 아이른은 놀랍게도 혼자서만 F클래스로 호명됩니다. 그렇게 F클래스 수업을 들어간 아이른. 교관은 일주일 안에 대검술을 전부 익힌다면 C클래스로 편입시켜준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시작하는 아이른의 대검술 훈련. 그리고 아이른은 일주일 만에 대검술을 마스터하고 C클래스로 올라갔죠. 그렇게 C클래스로 올라온 아이른, 대련을 준비하는데요. 상대는 바로 주디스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디스에 비비기에는 실력이 모자랐던 아이른이죠. 혼자서 검술을 수련 중인 일리아에게 누군가 다가오는데 정체는 바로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해온 아이른이었네요. 이 둘의 사이가 서먹해진 이유는 바로 중간평가 때였는데 주디스를 구해준 아이른이 이해가 가지 않는 일리아였죠. 서먹함을 풀어보고자 아이른이 선물과 편지를 준비했네요. 그리고는 수련을 방해해서 미안하다며 바로 가버립니다. 편지를 읽어본 일리아는 서운함이 좀 풀린 듯하고 선물 보따리 안에는 자그마한 팔찌가 하나 들어있었는데요. 그 팔찌를 보고는 무언가 심경의 변화가 생긴 일리아. 이내 잠잠해지면서 뭔가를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훈련장에 모여있는 아이른과 주디스에게 다가오는 브렛. 브렛은 아이른에게 자신이 검술을 가르쳐주겠다고 하는데요. 대신 자신에게 없는 집중력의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고 아이른은 승낙합니다. 그렇게 브렛에게 검술을 배우는 아이른. 브렛은 아이른에게 진심을 다해서 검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훈련을 열심히 한 그날 밤, 아이른은 브렛이 말한 집중력에 대해 생각하는데 꿈속에서 본 대검을 든 그 남자를 떠올려 봅니다. 그때 갑자기 그 남자가 있는 공간으로 이동하는 아이른인데요. 마치 그 남자의 감각을 몸으로 느끼는 것만 같았죠. 이후 그 감각을 되살려보려 계속해서 수련 중에 잠을 자려는 아이른. 감각이 되살아날 때쯤 일어나서 검을 휘두르는 것을 반복합니다. 그 모습을 본 모든 수련생들이 명상을 하는 기이한 현상도 나타나네요. 한편 갑작스럽게 수련생들을 전부 대연무장으로 불러 모은 이안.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전부 모이게 한 걸까요? 바로 마지막 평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거기에 더해 평가를 앞둔 수련생들에게 자신의 검을 보여준다는데 마치 춤을 추는 것과 같은 이안의 아름다운 검. 이안의 검을 본 수련생들은 전부 놀라고 맙니다. 한편 이안의 검을 보고 쉬고 있는 브렛과 주디스.
둘의 얘기에서 갑작스럽게 일리아의 얘기를 하게 된 주디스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봐버린 일리아. 주디스에게 뭐라고 하던 자신에게 역량 따윈 없다고 말하는데, 그리고는 브렛에게 린제이 가문의 검술을 펼칠 생각이 없다고 말하고, 그런 일리아에게 그 검술이 없다면 자신이 수석이라는 브렛입니다. 그 말에 열정이 불타오른 주디스, 브렛과 대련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브렛의 목표는 일리아를 꺾고 수석을 차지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자신보다 강한 브렛을 보면서 주디스는 언젠간 브렛을 이기리라 마음먹었죠. 한편 검술에 진전이 없는 아이른, 아이른을 불러 밖으로 나가자고 하는 주디스인데요. 그렇게 밖으로 나가 한참을 걷는 두 사람, 공터에 자리 잡고 누워 이야기를 나눕니다. 아이른에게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해주는 주디스. 그 이야기는 아이른에게 힘이 되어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조금은 깨달은 아이른, 내면에서부터 자신의 힘을 끌어올리게 되었죠. 시간이 흐르고 최종평가가 있는 날, 훈련생들은 저마다 자신의 잠재력을 보여주기 위해 그간 자신이 연마한 검술을 이안 앞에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렛과 주디스의 차례, 둘은 서로의 대련을 최종평가의 무대로 삼았고 막상막하의 실력을 보여주면서 서로의 검격을 맞대고 있었죠. 하지만 조금 앞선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브렛, 주디스의 검을 모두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자신들의 잠재력을 보여준 브렛과 주디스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무대는 일리아의 차례. 검을 뽑으면서 무언가 준비하는 일리아의 모습인데요. 그리고 응축된 힘을 검으로 내뿜어버립니다. 순식간에 장내는 조용해지고 이내 일리아의 하늘검을 보게 되었죠. 그걸 본 브렛은 자신과 일리아 사이에 넘을 수 없는 벽을 느껴버립니다. 그리고 일리아의 다음 차례는 드디어 주인공 아이른. 아이른은 자신이 보여줄 것은 수직배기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모두가 놀라는데요. 그렇게 눈을 감고 집중을 하는 아이른. 이안은 아이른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있었고 아이른의 검을 보고 싶었습니다. 마치 수면 위에 있는 것처럼 고요해 보이는 아이른. 아직은 의문에 쌓여있는 자신이 본 대검을 든 남자. 그 남자의 수직배기와 같은 수직배기를 시도하는 아이른입니다. 그렇게 엄청난 폭발이 대연무장을 강타하고 대연무장 한가운데를 완전히 베어버린 아이른입니다. 수련생들의 최종평가가 전부 끝나고 대연무장을 가른 아이른은 차석을 차지하게 되었고 수석은 린제이 가문의 하늘검을 보여준 일리아가 차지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일정이 끝난 뒤 어디론가 향하는 일리아. 그곳에는 검을 휘두르고 있는 아이른이 서 있었고 둘은 다시 서먹함을 풀고 이전 같은 다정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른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일리아, 자신의 오빠였던 칼 린제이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열 살의 칼 린제이는 기사와의 대련에서도 승리할 정도의 재능이었는데 그런 칼에게 도전하는 이그넷이라는 용병, 이그넷에게 패배한 칼은 수렁 속으로 빠져버리게 되었었죠. 그리고 그런 오빠로 인한 트라우마를 지워준 아이른의 존재. 일리아는 이제 오빠의 그늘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살아보겠다 다짐합니다. 그리고는 아이른에게 더 열심히 하라는 응원의 말을 하고 떠나죠. 대연무장 아이른의 검격을 보고 있는 브렛. 벽을 느낀 브렛은 좌절의 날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브렛의 죽탱이를 때리는 주디스. 검에 대한 열정이 사라져버린 브렛을 참교육합니다.
그리고 수련생들의 면담을 진행하는 이안. 일리안은 이전보다 훨씬 밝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음 면담을 하러 온 브렛. 눈에 생기가 다 죽어있는 모습을 본 이안은 브렛을 놓아주죠. 그리고 아이른 역시 이안에게 왔는데요. 이안은 아이른에게 검을 드는 이유에 대해 묻는데, 그러나 아이른은 이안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아이른이 자신의 의지로 검을 드는 것이 아님을 알아챈 이안, 아이른에게 일 년 안에 자신의 검을 찾아오라고 하죠. 그렇게 아이른은 일 년 동안 자신의 검을 찾는 여행을 하게 됩니다. 길고 길었던 크로노 검술관에서의 마지막, 일리안은 아이른에게 무언가를 주는데요. 바로 린제이 가문의 상징패를 주며 나중에 놀러오라고 합니다. 이어서 아이른을 데리러 마르쿠스가 도착하고 친구들과의 작별을 하게 되는 아이른입니다. 마르쿠스는 아이른이 받은 린제이 가문의 백금패를 보고 놀라죠. 그렇게 파레이라 영지로 향하는 중 어느 마을에 들린 아이른 일행. 마을은 활기차고 시끌벅적한데요. 마을의 시장에서 마르쿠스는 오크 점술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행운을 놓치지 않고 아이른을 데려가는데 오크 점술사에게 점을 보려고 하나 봅니다. 그리고 아이른을 보자 연세가 어떻게 되냐는 점술사인데요. 그런 오크 점술사를 보고 엉터리라며 소리치는 마르쿠스. 오크 점술사는 아이른에게 도움이 될 거라며 쪽지 하나를 주는데요. 거기에는 오롯이 서기 위해 꼭 홀로일 필요는 없다는 말이 써 있습니다. 다시 영지를 향해 달려가는 아이른. 가는 길에 파레이라 가문의 천적 가이른 자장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키가 커진 아이른에게 인사를 하는 에런 가이른. 아이른에게 악수를 청하는데요. 음흉하게 손을 잡자마자 힘을 주는 에런인데 어림도 없지 아이른에게는 어린아이 정도의 수준이네요. 그렇게 된통당한 에런, 아이른을 그냥 보내줄 수밖에 없네요. 그때 이들의 일을 지켜보고 있던 누군가가 말을 하는데 바로 고양이가 사람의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이상한 현상은 보나마나 요술사로 보였고 요술사와 엮이기 싫었던 두 가문은 빠르게 갈 길을 가기로 합니다. 파레이라 영지에 도착한 아이른은 가족의 환대를 받고 마르쿠스에게 요술사를 만난 이야기를 들은 하룬. 그 고양이 요술사는 꽤나 유명한 요술사인 것 같네요. 사실 루루라는 그 고양이는 키릴의 스승이 되고 싶다며 찾아왔었다고 합니다. 그때 저녁 식사 자리에 갑자기 나타난 루루, 그리고는 키릴보다 설득하기 쉬워 보인다며 아이른을 공격한다고 하고 그 말에 삐진 키릴은 밖으로 뛰쳐나갑니다. 한편 아이른에게 당하고 가문으로 돌아간 에런, 호위기사에게 있었던 일을 들었던 가이른가의 가주입니다. 자신이 적대시하는 파레이라 가문에게 당한 게 화가 난 가주. 하지만 대공자 라이언은 자신에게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호위기사는 파레이라 가문은 이제 큰일이 났다고 생각하네요. 파레이라 가문에서 맞이하는 새벽, 아이른은 새벽부터 운동에 열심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루루인데요. 병사들은 안 좋은 소문이 있는 루루를 그닥 좋아하지 않고 루루는 아이른에게 커다란 묘석을 뇌물로 줍니다. 아이른은 루루에게 왜 키릴을 제자로 삼고 싶냐고 묻고 루루는 키릴은 자신에게 보석 같은 것보다 얻기 힘든 것이라고 하죠. 비록 아이른을 꼬시기에는 실패했지만 루루는 계속해서 아이른 곁에 머무르며 친해졌습니다. 일상 속에서 아이른과 농담을 하며 지낼 정도로요. 그때 무언가 자신이 잊고 있던 게 생각난 아이른, 일 년 안에 자신의 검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검을 잡게 되는 아이른입니다. 비가 오지만 그치지 않고 수직배기를 해대는 아이른. 그때 갑자기 아이른의 머리 위에 이상한 기운이 모이고 그 기운을 본 루루는 아이른에게 자신의 제자가 되라고 합니다. 루루는 아이른에게서 엄청나게 단단한 의지를 느꼈던 것이죠. 하지만 아이른은 요술을 배우는 것보다 자신의 검을 찾는 게 우선이었고 그런 아이른에게 루루는 다른 사람의 검을 따라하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말합니다. 루루가 한 말 때문에 머릿속이 복잡한 아이른. 그때 마르쿠스가 아이른에게 찾아와 루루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루루가 가는 곳마다 불행을 몰고 온다는 것이었죠. 사실 루루는 침대 밑에서 이 말을 다 듣고 있었고 자신의 편을 들어주는 아이른에게 고마워서 울먹입니다. 그리고는 또 커다란 묘석을 선물로 남긴 채 어디론가 사라지죠. 한편 다가오는 토벌전 참가를 고민하는 아이른. 결국 자신의 검을 찾기 위해 토벌전 참가를 선언합니다. 일주일 후 파레이라 영지로 모이는 각 가문의 사람들. 여기에는 파레이라 가문의 천적인 가이른 가문도 왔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남부 육 가문의 연회. 귀족의 예법에 서투른 아이른의 모습. 그런 아이른을 가이른가의 사람들이 빤히 쳐다보고 가이른가의 가주는 대놓고 아이른을 망신주기 시작합니다. 다른 가문들도 파레이라 가문을 업신여기는 듯한 모습. 이 모든 게 전부 라이언이 안배했던 일이었습니다. 멘탈이 터진 아이른은 자리에서 먼저 일어나게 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치듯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벽을 치면서 무력한 자신을 한심하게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는데 답답한 마음을 대검을 휘두르면서 풀어내는 아이른. 때마침 레스터 가문의 공자들이 이 광경을 보고 정신 못 차리고 아이른에게 대련을 신청하는데요. 그렇게 레스터 가문의 케빈과 대련을 하는 아이른. 선공을 양보해주겠다는 말에 빠르게 공격을 진행합니다. 순식간에 상대의 검을 날려버리고 승기를 잡은 아이른. 케빈이 당하는 걸 보고 러셀가의 마틴이 나섭니다. 케빈과는 다르게 먼저 공격하는 마틴. 하지만 덤덤하게 공격을 전부 받아내는 아이른. 그리고 이제 아이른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마틴은 공격을 받아내지도 못하고 벌벌 떨고 있네요. 케빈과 마틴의 뒤를 잇는 라이언의 등장. 이놈은 한술 더 떠서 진검대련을 하자고 하네요. 건방지게 자신을 실망시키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아이른은 몸에 기운을 끌어모아 공격을 준비하고 그 모습을 본 라이언은 온몸이 오싹해지는데요. 바로 뒤로 도망가 벽에 붙어 가쁜 숨을 몰아쉽니다. 심지어 언제 닿았는지 라이언의 검은 부러져 있네요. 이를 본 귀족 공자들은 아연실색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연회가 끝나고 가주들이 연무장을 찾았는데 라이언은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짐짓 큰 소리를 내며 변명하고 그렇게 가이른 가문은 자신들의 영지로 돌아갑니다. 자신을 패배시킨 아이른에게 대한 복수심에 불타는 라이언, 그리고 무력했던 자신을 몰아붙이듯 검을 휘두르는 아이른입니다. 루루에게 자신이 하는 행동이 헛된 행동인지 묻고 이제는 요술이 배우고 싶다고 하는 아이른. 루루는 강력한 염원이 담긴 훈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강한 염원을 담아 훈련을 시작하는 아이른. 루루는 그런 아이른을 보며 노력으로 인한 각성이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하네요.
그렇게 열흘째 되는 날 아이른은 지쳤고 자신을 의심하는 아이른의 멘탈을 루루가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날 침대에 누운 아이른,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길 즈음 강력한 요술의 기운을 느끼는 키릴. 바로 아이른이 요술을 각성했던 것입니다. 루루는 아이른이 자신의 염원을 이루기 위해 마음속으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는 루루의 말에 충격을 받는 키릴. 그리고 요술을 각성한 아이른은 어딘가에서 눈을 뜨는데 바로 자신의 꿈속에서 보았던 그 장소였죠. 그리고 꿈속의 그 남자가 뒤를 돌아보는데 그곳에 서 있는 아이른을 쳐다보는 남자입니다. 남자는 아이른에게 자신의 기운을 방출시키는데요. 아이른은 그 기운으로 당겨지면서 남자에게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는데 아직 사라지지 않은 공간이었고 심지어 그 남자는 사라져 있는 상태였죠. 그리고 아이른의 앞에는 남자가 쓰던 대검만이 덩그러니 남겨져 있었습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상황에 아이른은 자신이 요술을 각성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대검을 들고 자세를 고쳐잡는 아이른. 그렇게 자신의 마음속 공간에서 훈련을 시작합니다. 훈련에 열중하다 보니 어느덧 밤이 찾아왔는데 훈련을 더 하고 싶었던 아이른, 낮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자 갑자기 해가 뜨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거기에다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자 바람이 불었죠. 식탁에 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밥이 나왔습니다. 요술의 힘으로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생성된 것이죠. 그렇게 요술의 힘으로 미친 듯이 검을 휘두르는 아이른. 하지만 크게 진전은 없었고 오히려 부상을 당하는데 그렇게 부상을 핑계로 훈련을 쉬게 된 아이른, 검을 잡지 않은 지 구십육 일째가 지나게 됩니다. 침대에 누운 채 정신이 나약해져만 가는 아이른. 그때 누군가의 인기척에 갑자기 눈이 떠지는데요. 그것은 바로 새벽 단련 가자는 일리아의 모습이었죠. 세 달 동안 검을 휘두르지 않은 아이른의 자세를 봐주는 일리아. 그리고 밤이 되자 수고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실체가 아니라 요술이었기 때문에 사라지는 일리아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아이른을 일으켜 세우는 또 다른 사람. 이번에는 주디스가 꿈에 나타났네요. 주디스뿐 아니라 브렉과 일리아까지 아이른을 부릅니다. 그리고 의지가 없어진 아이른에게 의지를 불어넣어주는 세 사람. 그 덕에 아이른은 다시 회복해서 훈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혼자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아이른, 자신의 한계를 넘어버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장한 아이른을 보고 자신들의 역할을 다했다면서 홀연히 사라지는 세 명의 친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홀로 수련을 시작하는 아이른. 몇 번의 계절이 지나고 수련의 성과가 보이는데 아이른도 본인의 성장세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아이른은 세 명의 친구들을 꿈속으로 불렀고 셋을 한 번에 상대하겠다고 하는데요. 셋의 공격을 가뿐하게 막아내는 아이른, 심지어는 셋의 검술을 따라하기까지 하는데요. 아이른은 셋에게 자신들의 검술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꿈속 공간에서 검술을 배우는 아이른, 결국에는 배운 검술로도 친구들을 이기기까지 합니다. 그날 밤 후련한 마음으로 잠에 드는 아이른. 아이른이 잠에 들자 공간에 무슨 변화가 생기는데요. 커다란 문이 눈앞에 생기게 되는데 그 앞에는 보란듯이 대검이 꽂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담은 일격을 문에 날리는데요. 그렇게 눈앞에 대문을 일격에 부숴버리게 되는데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가문의 게으름뱅이 아이른 파이레이라 마침내 검을 들다. 나태 공자 노력 천재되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삼십일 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